나를 갉아먹는 신체 부위별 안 좋은 행동. 치아 건강에 최악인 행동. 얼음을 와그작 와그작 씹어먹는 행동. 차가운 음식, 뜨거운 음식 동시에 먹는 행동. 봉지 이로 뜯거나 지나치게 질긴 음식 먹는 행동. 이 악물고 있거나 꽉 깨물고 있는 습관. 탄산음료, 과실주스 등 과도한 정제당 섭취. 너무 짧거나 오랫동안 양치하는 행동. 치과를 정기적으로 방문하지 않는 행동. 위장 건강에 최악인 행동. 먹고 바로 드러눕는 행동. 속이 더부룩할 때 탄산음료를 마시는 행동. 식후에 습관처럼 커피 한 잔을 마시는 행동. 식사 도중이나 직후에 물 마시는 습관. 과음 후에 습관적으로 토하는 행동. 너무 짜거나 매운 음식을 즐김. 속 쓰릴 때 우유 먹는 행동. 피부 건강에 최악인 행동. 손으로 얼굴 만지거나 긁는 행동. 자외선 차단제 안 바르고 생활하는 습관. 메이크업 안 지우고 취침. 너무 오랜 시간 자극적으로 클렌징. 샤워하며 샤워기로 얼굴 씻는 습관. 세안 혹은 샤워 후 비누 거품 대충 헹구는 행동. 온풍기, 에어컨 바람 직방으로 쐬는 행동. 눈 건강에 최악인 행동. 불 끈 상태에서 휴대폰을 보는 행동. 엎드려서 자는 습관. 차 안 등 흔들리는 곳에서 글자 읽는 습관. 자외선 심한 날 선글라스 없이 외출. 너무 가까이 모니터나 휴대폰 화면 보는 습관. 렌즈 및 안경 사용법에 맞지 않게 사용. 눈이 건조할 때 인공 눈물을 사용하지 않는 행동. 머리카락 건강에 최악인 행동. 모발 젖은 상태에서 모자 쓰는 습관. 머리 안 말리고 그대로 잠드는 행동. 뜨거운 바람으로 머리 말리는 행동. 오랫동안 한 가르마만 유지하는 행동. 머리 감을 때 손톱으로 두피 문지르는 행동. 너무 뜨거운 물로 머리를 감는 습관. 수건으로 마구 비벼 건조하는 행동.